네, 우리 옆 사람과 같이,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삼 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 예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캠퍼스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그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운 삶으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절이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저희가 부활의 의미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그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지, 또 예수님께서 바로 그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셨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대하신 것, 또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반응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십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기 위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거짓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증거로 우리한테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 하나님에게 다시 돌아오게 되면 바로 우리가 새 생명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는 거죠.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확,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우리가 어떤 모습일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 그 십자가에 그 희생을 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달려 죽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실 예수님의 그 행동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예수님의 그 죽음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희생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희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어떤 가치 있는 것이나 의미 있는 것, 이런 것을 할 때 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의 그 희생을 우리가 평가한다라면 어떻습니까? 사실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이성적으로 따져본다라면 예수님의 희생은 굉장히 가치 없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그 희생이 가치 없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좀 마음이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하거나 이성적으로 생각한다면 예수님은요, 이런 희생을 하지 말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뭔가 우리가 사람이 어떤 것에 대해서 희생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 희생에 대한 가치가 정당해야 되죠. 그 뭘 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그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은 거는 누굴 위해서냐면요, 바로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살려야 된다라고 한다면 어때요? 의미 있는 사람 또는 그걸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요, 바로 죄인 된 자, 아무 쓸모없는 자를 위해서 바로 죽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평가한다라면 예수님의 그 희생은 전혀 가치 없는 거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냐는 거죠. 왜 죽으셨을까요? 다른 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로 당신이 가치 없는 죽음을 가졌다는 거죠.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요, 이성으로 설명되지 않는 능력을 얘기하는 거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따지면 저희는 우리는 사랑을 못 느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성적으로만 생각하시고 합리적으로만 우리에게 행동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죽음이 바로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은 너희가 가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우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대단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희생한 것이 아니라요, 우리한테 전혀 쓸모없는, 우리가 전혀 쓸모없는 자를 위해서 죽으신 이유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한테 보여주는 건 뭐냐면요, 너희 같은 자들도 살리시는 그 하나님, 그분은 너희를 사랑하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이 부활절에 느끼기를 원하고요, 그 사랑으로 우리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랑에 대해서 반응해야 될까요?
우리가 사랑을 알고 있다라면, 그 사랑을 이해하고 있다라면, 또 아니면 그 사랑을 느끼고 있다라면 그것에 반응하는 것이 당연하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겠죠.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해야 될 반응에 대해서 의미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만 간단하게 얘기하겠는데요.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그 사랑을 나누시면서 우리한테 기대하시는 것, 또 우리가 원하는, 우리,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요. 부활을 알고 있다라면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환경에 무너져서 소망을 잃어버리거나 희망을 놓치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예, 이 말씀은 예수님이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다라고 하면 우리가 가치 없는 존재잖아요. 그럼 우리가 뭔가 어떤 것에 대해서 새로운 것을 갖기를 원하고 뭔가 저 높은 곳에 저 나은 곳에 가기를 원한다라면 우리는 항상 뭘 따집니까? 우리의 자격을 따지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갖고 있는 꿈이라든가 우리가 갖고 있는 비전이라든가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여러 가지 희망들이 있다라면 우리가 그 희망이 정말로 의미 있고 내가 그런 것을 바라봐야 될지를 우리가 스스로 평가하잖아요. 맨날 꼴등하던 친구가 나 이제 전교 일 등 할 거야 이번 시험에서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아무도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소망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 우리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요. 우리가 생명에 대해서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거고요. 천국에 대해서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자고요. 우리가 의롭다고 칭찬받을 만한 바로 그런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맨날 기쁘게 즐겁게 살 수 있는 것을 바라면서 그것이 당연하다고 느낄 수 있는 자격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 죽어야 되는 거고요. 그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지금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고 있고요. 축복에 대해서 소망을 갖고 있고요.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있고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겠냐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너희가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자격을 주었어. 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는요, 소망을 품을 수 있어요. 내 모습이 아무리 지금 하찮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우리는요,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그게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그리고 예수님의 그 부활을 우리가 믿고 있다라면요, 우리가 삶에서 반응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절대 소망의 끈을 놓지 않는 겁니다. 지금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 내 삶에 내 기도가 응답될 거야. 아, 내가 지금 아무리 부족하고 내가 아무리 내 모습에 있어서 만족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아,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런 것을 계획, 계획하고 계시겠지라고 하는 그 마음을 품고 있다라면, 그런 소망을 우리한테 주신다라면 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믿음으로 새로운 삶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그 소망을 당신께서 이루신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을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누리게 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꿈과 그 소망이, 우리의 비전이 바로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절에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돼야 되는 건 뭐냐면요, 바로 소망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 또 하나님을 나를 향해서 계획하신 것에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 소망, 그 소망이 우리 안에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서로 용납하는 겁니다. 용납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상대방을 그대로 받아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랑을 통해서 우리한테 보여준 그 가장 중요한 본질적 행동이라는 거죠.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예, 이 말씀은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목하게 된다는 건 뭡니까? 서로 같이 있을 수 없었는데 같이 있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존, 공존할 수 없었는데 같이 이제 공존하게 됐고, 이제는 뭔가 서로에 대해서 기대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화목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한테 함께할 수 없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건 둘째치고요, 하나님에게 뭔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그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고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그거는 뭐예요? 하나님 나를 받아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사랑의 결과는 뭐냐면요, 내가 하나님한테 용납당한 거예요. 내가 받아진 거예요. 우리는 그 받아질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겁니다. 그게 사랑으로 이루어진 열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하셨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똑같이 용납하는 자로 바뀌는 거라는 겁니다. 말씀 마지막으로 하나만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예, 여러분 다 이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예, 왜 서로 사랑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사랑은 하고서 점점점 이런 얘기 되게 많지 않습니까? 왜요? 여러 가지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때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드러내야 될 거냐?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은 뭐냐면요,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잘하든 잘못하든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간에 상관없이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죄인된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고요, 그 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드러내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 사람을 그대로 용납하는 겁니다. 받아주는 거라는 거죠. 그게 사랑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요, 뭘 합니까? 판단하죠. 쟤는 어때? 쟤는 어때? 쟤는 이래서 문제고 이것이 잘못된 거고. 그렇죠? 그것을 판단하기 시작하면 뭐예요? 우리는 그 사람을 받을 수가 없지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기 시작하셨다면 어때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실 이유가 없고요. 죽으실 수도 없겠죠. 근데 예수님은요, 우리를 판단하기 전에 뭐 하셨습니까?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그 받아주심이 사랑으로 나가는 첫 번째 길이라는 거죠. 저는 우리가 이 이천이십사 년도 부활절을 통해서 한번 도전할 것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주변을 받아주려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판단하고 그리고 정죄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뭔가 배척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누구든지 간에 그대로 받아주고 그 다음에 뭔가를 시작하지 얘기하듯 이런 모습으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부활절을 통해서 내 주변 사람, 혹시 내 가족과 관계가 있더라면, 내 동료들과 관계가 있더라면, 교회에서 우리가 성도들과의 관계가 있더라면 그 관계 속에서 이제는 먼저 마음을 여서 받아줄 수 있는 모습으로 나가길 소망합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